기자회견문 낭독 있겠습니다.
십오 년 친환경 무상급식 예산 축소 반대 및 급식심의위원회 결정 이행 촉구 기자회견문. 인천 학교급식 시민모임은 지난 십일월 십칠일 개최된 인천광역시 친환경 무상급식 지원심의위원회에서 다수 의결로 채택된 결정사항을 제대로 이행할 것을 촉구한다. 심의위원회에서는 초등학교 무상급식 지원 예산을 식재료뿐만 아니라 그동안 학부모가 부담했던 인건비와 운영비를 인천시도 부담할 것을 결정하고 인상폭도 칠 점 칠 퍼센트로 정하였다. 또한 친환경 우수 농산물 차액 지원 사업도 빠른 시일 내 학교 내 수요조사를 실시하고 적극적으로 확대할 수 있는 방안을 연구하기로 했다.
그 기자실에 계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희가 이천삼 년도부터 어, 우리 아이들에게 어, 친환경 무상급식, 그 다음에 우리 농산물을 먹이기 위한 노력을 사실은 시민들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삼 년도에 어, 인천시에서는 처음으로 오만 명 이상의 주민 그 발의에 의한 학교급식 지원 조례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실제 이천사 년도부터 우리 아이들에게 우수한 농산물을 먹일 때에는 어, 인천시와 그 다음에 지자체 구군에서 어, 차액을 지원하는 그 인천 학교급식 지원 조례를 만들었던 걸 기억하실 거예요. 그 뒤에 이천십 년도에 그 무상급식 시대가 열리면서 어, 마찬가지로 저희 시민들이 청원에 의해서 어, 조례를 친환경 무상급식 지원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주민 발의에 의한 조례를, 어, 이 조례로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친환경 무상급식 조례는 우리 인천 시민들이 직접 발품을 팔아서 만든 조례입니다. 그리고 조례가 제정되는 과정에서 많은 토론회와 공청회, 그 다음에 용역 발표까지, 어, 수차례 논의를 걸쳐 현재의 친환경 무상급식 조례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 조례에 의하면 제삼 조에, 어, 우리 아이들에 대한 학교급식 지원 계획을 심의위원회를 통해서, 어, 심의 의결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인천시장은, 음, 급식 지원 계획을 수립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인천시에서는 이제 심의위원회 자체를 지금 늦게 소집을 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십일월 십칠일 날 열다섯 명 심의위원 중에 두 명의 시의원만 그 시의회 일정으로 참석을 못하고 모든 열세 명이 참여를 했습니다. 어, 거기에서 지금 인천시에서 제출한 안보다 상향한 그런 안들이, 어, 다수결 표결에 의해서 심의 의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정 내용은, 어, 그동안 그 초등학교 무상급식 관련한 재산, 재원을 배분하는 거는 이 무상급식의 취지는 학부모들이 부담했던 비용을 어, 시와 교육청, 군구가 부담하는 취지였기 때문에 그 예산 중에 일부는 식재료비가 다수이고 인건비와 운영비 일부가 포함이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시가 삼십 퍼센트, 음, 시가 사십 퍼센트, 군구가 삼십 퍼센트, 교육청 삼십 퍼센트 이렇게 배분을 했었는데, 요번에 인천시에서 제출한 안은 일부 인건비를 제외한 운영비, 인건비를 부담하지 않고 모두 그거는 교육청이 부담하라고 제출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심의위원회에서는 현재 다른 대책이 세워지지 않는 상태에서 예년과 같이 인천시가 식재료비뿐만 아니라 원만하게 급식을 제대로 하려면, 어, 인건비와 운영비도 지원이 돼야 한다. 그래서 지원하도록 했었고요. 어, 식재료비도 지금 인천시는 다른 지역보다 상당히 낮은 금액이 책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청에서 요청하는 칠 점 칠 퍼센트 인상안을 다수 견해로 의결로, 어, 그 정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수농산물 차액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그동안 이천사 년도부터 실시해서 대략 인천시에서 매년 오십억에서 칠십억 가까이 예산을 세워서 쌀, 한우, 달걀 등 우수농산물 우리 지역에서 나는 걸 이용할 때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식재료를 제공했었습니다. 근데 올해는 예산을 한 삼십억 조, 조금 넘은 규모로 책정을 해서 저희가 문제 제기를 했는데, 시에서는 그 친환경 쌀 그 단가가 되게 낮아졌기 때문에 차액이, 어, 폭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예산이 줄어들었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 문제 역시도요. 어, 누누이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서울, 경기도, 다른 전국에서는 우리 아이들 식재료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친환경 우수농산물을 씁니다. 근데 인천은 겨우 쌀, 한우, 달걀인데 그것도 아주 일부에 국한된 그 문제고, 그래서 학교에서 쓰지 않고 불용액이 되기 때문에 예산을 줄인 게 아니, 줄였다고 하는데, 사실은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에게 우수한 농산물을 먹여서 안전하고 안심할 것인가에 대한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그 수요가 적고 뭐 이러기 때문에 예산을 줄였다는 것은 상당히 유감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아닐 수 없습니다.